정도냐면 오랜 기간 인도가 소고기 수출 1위 국가였습니다. 지금은 브라질이 1등이긴 한데 1년에 200만 톤 이상의 소고기를 세계 각지에 수출하고 있고요. 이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40억 달러에 달합니다. 물소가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거죠. 인도는 약 3억 마리의 소를 키우고 있고요. 고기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우유 생산국이기도 하죠. 2018년에는 전 세계 우유 생산량의 22%를 담당했다고 합니다. 사실상 소 산업이라는 건 인도의 생계 산업인 거죠. 인도하면 제일 먼저 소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죠. 10명 중에 5명은 소를 떠올리고 그 다음으로 카스트 제도나 갠지스 강을 떠올린다고 해요. 인도는 소를 신성시하는 국가다 보니까 인도 거리에 가면 소들이 도로에 나와서 강압성을 하고 있거든요. 한국에선 주로 길가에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고 보통은 고양이가 쓰레기를 뒤지거나 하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인도는 소가 쓰레기를 주워 먹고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도로를 보면 무질서 그 자체인데 그 주요한 이유 중 하나가 소라고 하죠. 소가 도로 가운데 앉아있으면 차가 피해가야 하는데 동물한테 문신 보여주고 우악 죽이면서 비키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환장하는 거죠. 인도에 이렇게 소가 판을 치는 게 말 그대로 소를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인도는 인구의 80%가 힌두교도죠. 힌두교는 기본적으로 윤회를 믿기 때문에 동물들에 대해 함부로 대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길에 보면 소뿐만 아니라 개들도 누워서 강압성을 하고 있거든요. 차에 올라가서 놀기도 하고요. 흔히 인도 사람들이 소를 신으로 숭배한다고 오해하는데 숭배를 하는 건 아니고요. 힌두교에는 1억 명이 넘는 신이 존재하죠. 그 중에서도 비슈누 시바와 같은 네임드 신이 있는데 네임드 신들이 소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어머니 신 아디티가 소를 동반자처럼 아껴서 인도인들에게 소는 어머니 같은 존재라고 해요. 인도에서 소가 어느 정도냐면 도로에 소가 지나가면 차들이 기다려야 되고요. 혹여나 소를 치게 된다면 경찰서에 잡혀가서 벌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인도의 차들을 보면 15cm 간격으로 붙어 다니거든요. 도로 인프라가 좋지 않고 차가 워낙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소가 끼어들지 못하게 간격을 붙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차의 사이드미러가 옵션이라고 하죠. 딱 붙어 운전하려면 사이드미러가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힌두 극단주의자들 중에서는 암소 자경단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종종 무슬림들이 소를 도축했다는 이유로 자경단원들에게 납치당하기도 하고요. 집단 린치나 심지어는 살해까지 당하는 일이 적잖게 벌어진다고 하죠. 야생 소들을 씻기고 꽃으로 장식하는 민족 행사도 있고요. 소똥싸움 축제도 있어요. 특히 우리한테 유명한 사건이 코로나 시절에 소똥이 신성하기 때문에 코로나를 물리쳐준다며 온몸에 소똥을 바른 사건은 충격 그 자체였죠. 인도는 코로나가 한창 유행 중일 때 전국에 외출금지 봉쇄령도 내렸고요. 밖에 나오는 사람들을 경찰들이 때리거나 스커트를 시키는 등 강한 규제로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렇게 심각하게 코로나를 관리하면서 소똥을 바른다니 아이러니한 일이죠. 심지어 소의 오줌도 건강에 좋다는 속설도 있어서요. 소의 오줌을 받아서 나름의 정제 과정을 거쳐 고무트라라는 오줌 훈료로 만들어서 마신다고 합니다. 소오줌 스프레이를 몸에 뿌리기도 하고요. 이러니 여러모로 인도하면 소가 떠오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인도에서 소라고 모두 같은 소는 아닙니다. 인도에 여행을 가면 소가 광합성을 하는 것도 놀랍지만 소를 발로 차거나 뺨을 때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집 앞에 키우는 화분을 소가 주워 먹으면 뺨을 치면서 저리 가라고 한다는 거예요. 소는 분명 신성한 존재라고 했는데 뭐지 싶은 거죠. 그 이유가 신성한 소는 암소로 한정되거든요. 특히나 흰 암소를 귀하게 여기고요. 이 사람들한테 검은 소나 숫소는 신성한 존재가 아닌 거죠. 특히 물소인 버팔로는 되려 엄청 도축하고 있어요. 인도에 유명한 스테이크 집이 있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어느 정도냐면 오랜 기간 인도가 소고기 수출 1위 국가였습니다. 지금은 브라질이 1등이긴 한데 1년에 200만 톤 이상의 소고기를 세계 각지에 수출하고 있고요. 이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40억 달러에 달합니다. 물소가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거죠. 인도는 약 3억 마리의 소를 키우고 있고요. 고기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우유 생산국이기도 하죠. 2018년에는 전 세계 우유 생산량의 22%를 담당했다고 합니다. 사실상 소 산업이라는 건 인도의 생계 산업인 거죠. 물론 소를 신성시하는 개념이 머릿속에 기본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소고기 산업은 주로 힌두교도보다는 이슬람 교도들이 맡아서 한다고는 합니다. 되게 내로남불은 또 아닌 거예요. 인도에는 소만 많은 건 아니고요. 사람도 많죠. 최근에 14억 명을 돌파하면서 중국을 제끼고 인구가 제일 많은 국가가 됐어요. 이런 막대한 인구수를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엄청난 성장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23년에는 GDP가 영국을 뛰어넘고 세계 5위에 올라섰죠. 이게 인도인들한텐 큰 의미가 있었던 게 인도가 250년 동안 영국의 식민지였거든요. 자신들을 지배한 나라를 뛰어넘게 된 거예요. 인도는 매년 7% 이상의 높은 경제 성장률을 아직도 기록하고 있고요. 이런 추세면 10년이면 중국을 넘어서 세계 2위로 올라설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근데 국가 경제 규모랑은 상관없이 사실 인도가 선진국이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잖아요. IMF도 인도를 선진국으로 분류하지 않고요. 카스트 제도와 같은 신분제가 아직 남아있는 것도 그렇고 허약한 사회 보장제도나 취약한 사법 시스템 등은 아직 사회 기반이 미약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경제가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2047년까지는 선진국에 도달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선진국으로 도약하는데 소가 걸림돌이라는 지적이 있거든요. 선진국 하면 떠오르는 사회적인 인식이 있잖아요. 길거리에 소가 돌아다니고 여행객들은 소똥을 피해 캐리어로 드리프트를 해야 하는 모습은 당연히 아니겠죠. 게다가 인도의 수도 뉴델리는 최악의 공기질로도 유명한데요. 미세먼지 원산지 중국보다 더 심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뉴델리 아침에 조깅을 하면 담배 20개를 핀 것보다 유해하다고 해요. 공기가 그냥 유해물질인 거죠. 그 이유는 다양하지만 그중 하나로 소똥 방치가 한몫을 한다고 합니다. 소 말고도 사실 인간도 거들긴 했는데 인도는 노상방뇨가 아주 심하거든요. 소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노상방뇨가 일상입니다. 유니세프 통계에 따르면 화장실이 없는 가구가 농촌의 경우는 70%라고 하고요. 도심지도 20%가 넘는다고 하죠. 집에 화장실이 없으니까 길이 화장실인 거예요. 그래서 인도 공기질을 측정해보면 다른 나라에서는 잘 없는 인분이 발견되는데 이게 공기와 반응하면 호흡기에 아주 안 좋다고 해요. 공기를 통해 똥을 마시고 있는 거죠. 통계적으로도 인도가 세계에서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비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도시와 시골에 5년 동안 1억 1천만 개의 화장실을 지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그 효과가 크지 않고 여전히 노상방뇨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하죠. 좀 산으로 갔는데 정부도 소로 인한 안 좋은 이미지를 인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제행사가 있을 때마다 소랑 개를 거리에서 치워버린다고 하죠. 2010년에 코먼웰스 게임이 뉴델리에서 개최됐는데 이때 외국 손님들을 의식해서 소와 개를 도심에서 외곽지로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는 게 2023년에 뉴델리에서 G20 정상회의가 열렸거든요. 당연히 정부는 행사 기간 동안 일부 지역의 소와 개를 외곽으로 이동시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국민들이 너무 심각하게 반발을 해서 무산됐다고 하죠. 선진국 대열에 진입은 하고 싶지만 아직 그 문화나 사회적 기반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곤욕을 겪고 있는 거죠. 물론 그 문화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로 인해 유발되는 문제들을 해결할 방안을 찾기는 해야 할 겁니다. 오늘의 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일기에서 만나요.